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하러 왔습니다. 돌로다가 대문을 만들었어요. 밑에는 자연석으로 놓고요. 들어오는 입구에는 황금 단풍나무가 있고 주목과 철쭉과 회양목이 아주 어우러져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쪽에도 자연석으로 밑에 놓고요. 자연석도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위에는 철쭉과 회양목, 주목으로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 그 위에는 소나무를 한 오, 육 미터, 오, 육 미터 선에서 폭이 한 오 미터에서 한 팔 미터 되게 전지를 아주 잘하셨어요. 야생화꽃도 활짝 피었습니다. 옛날에 별장으로 쓰시던 것이라고 그러시네요. 돈나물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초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조경이 아주 우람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단풍나무가 한 칠팔십 년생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오는 손님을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잔디밭으로 들어가는 입구에도 양쪽에 소나무를 심었어요. 밑에는 자연석을 놓고 소나무 밑에는 철쭉과 회양목, 주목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아요. 소나무도 키가 한 육, 칠 미터, 폭이 한 팔 미터 정도 되는 소나무가 그림같이 앉아 있습니다. 오늘 잔디 제초 작업을 하시는 날인데 아주 잔디를 예쁘게 잘 다듬으셨습니다. 별채로 가는 길도 맷돌로 놓으셨네요. 그림같이 집을 지셨습니다. 별채로 쓰-, 쓰시던 거라 하시네요. 간신히 응낙을 받았습니다.
집은 바깥에 치장은 돌로 다 했습니다. 위에는 기와를 얹고 좀 색다르게 지었어요. 소나무를 심고 밑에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이것도 폭이 한 칠, 팔 미터, 키가 한 오 미터 됩니다. 소나무가 백여 년 된 것 같아요. 자연석을 앉아서 담소를 나눌 수 있게 자연석을 놨습니다. 여긴 주목을 놓고요. 주목도 한 이삼십 년 됐습니다. 라이락이 운집해 있군요. 여기는 데크를 깔았습니다. 데크를 깔고 의자를 놨어요. 소나무가 아주 그림 같아요. 한 칠팔십 년 된 것 같습니다. 저 밑에는 돌을 쌓고 자연석을 쌓고 철쭉과 회양목, 회양목으로 이쁘게 단장이 돼 있군요. 이 소나무는 한 백여 년 된 것 같아요. 우람합니다. 키는 한 오, 육 미터 선에서 억제를 시켰어요. 집은 목재로 지었군요. 베란다식으로 내서 이 앞에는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집이 그림같이 앉아 있어요.
집 양쪽으로는 주목을 놨습니다. 주목을 한 삼 미터짜리 폭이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짜리 주목을 두두 놓고 화단을 해서 야생화가 폈습니다. 한쪽에는 소나무가 키가 한 육 미터, 폭이 한 팔 미터 되는 소나무가 자리를 잡고 오는 손님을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군요. 꽃이 활짝 펴서 눈인사를 합니다. 담은 주목으로 다 하셨습니다. 밑에는 자연석을 놓고요. 철쭉과 회양목으로 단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를 심었어요. 소나무가 보기가 좋습니다. 철쭉꽃이 필 때면은 장관을 이루겠습니다. 뒷곁으로 가는 길에도 라일락이 있고요. 자연석을 놓고 전나무가 있습니다. 주목이 또 한 오 미터짜리, 폭이 삼 미터짜리가 있습니다. 자연석을 놓고 철쭉과 회양목, 주목이 아주 우거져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위에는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현관으로 오르는 길도 자연석을 놓고 양쪽으로 소나무를 놨습니다. 소나무가 누워 있어요. 밑에는 야생화가 활짝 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영화 촬영도 해간 곳이라고 합니다.
한쪽에도 주목으로 울타리를 했습니다. 그 밑에 자연석을 놓고 둥근 주목과 둥근 해양목을 놓았습니다. 또 다른 한쪽에도 자연석을 놓고 철쭉과 해양목 주목을 이쁘게 손질을 했습니다. 소나무가 아주 아름다워요. 한 천, 천 평 정도 됩니다. 그림 같은 형상이 펼쳐지네요. 굴뚝도 돌로 다 쌓습니다. 여기는 목단이 한 이삼십 년 된 목단이 있군요. 이게 뒷밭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긴 야생화가 활짝 피고요. 은행나무가 아주 은행이 많이 달렸어요. 키가 한 십오 미터, 폭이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은행이 많이 달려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여기에 자연석을 놨어요. 뒤뜰로 가는 길에도 황금단풍나무가 있고요. 주목으로 집을 바라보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밭이 한 오십여 평 되는데 고추를 심고 또 배추를 심으셨습니다. 아주 잘 됐어요. 밭 가, 가생이도 자연석을 쌓고 철쭉과 해양목으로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 여긴 항아리가 있군요. 마당 한켠에는 느티나무가 한 백 년 된 느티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버티고 있군요. 아주 든든합니다. 정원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잔디밭에서 정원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꿈 같은 집이에요. 꿈 같은 정원입니다. 한 폭의 그림 같아요. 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에서 감상 잘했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